북 치는 난쟁이, 귄터 그라스, 양철북. 오늘날의 독일 문학에서 귄터 그라스가 차지하는 위치는 대단히 크다. 그는 문학사적으로 전후 독일 소설문학의 대표자라는 의미를 명실상부 가지고 있다. 귄터 그라스는 1927년생이니 2차 대전이 끝난 해인 1945년에 18세가 되어 있은 셈이다. 그의 이 연령이 말해주듯이 그는 청년기에 대전을 치른 경험을 전후 문학에 완성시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특히 그는 1944년에서 1946년 사이에 포로 생활을 했다. 그는 패전국의 전범이었기에 전쟁이 끝나고도 금방 풀려날 수 없었다. 전후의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서도 그의 생활은 매우 불우하였다. 그는 석공으로 일하기도 했으며 베를린과 뒤셀도르프의 뒷골목에서 가난한 조각가의 길을 걷기도 했다. 1956년에서 1960년까지는 파리로 흘러들어 조각과 도안으로 겨우 가족의 식생활을 해결해 나갈 수가 있었다. 그는 다시 베를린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이런 가난과 유랑의 생활 중에서도 그는 끈질기게 하나의 대작 소설에 매달렸고 1953년에 그것을 발표하여 자신을 전후 독일 문학의 기수로 만드는 결과뿐만 아니라 독일에도 진정한 소설가가 있음을 세계에 알리게 되었다. 그 작품이 파리에서 5년 이상의 세월에 걸쳐 완성한 대작 소설 양철북이다. 이 작품은 귄터 그라스 그 자신의 명예일 뿐만 아니라 프랑스나 영국의 풍성한 전후 문학에 비해 패전국답게 완전 불모지화했던 독일 문학의 건재를 세계에 알린 구실을 단단히 해내었던 것이다. 사람이나 잘 죽이고 전쟁이나 일삼는 민족이라는 세계인의 따가운 시선 속에서 게르만족의 문화적 우수성을 여지없이 과시한 것이다.
양철북의 주인공 오스카 마체라스는 3살 되던 생일날에 조그만 북을 가지고 놀다가 굴러떨어져 지하실로 처박혔다. 그래서 그는 머리에 심한 부상을 입은 데다 목뼈까지 부러져 결국 성장이 중지되는 결과를 빚었다. 그는 난쟁이가 되고만 것이다. 이런 오스카는 결국 전시 중 의식의 전진이 중단된 독일 민족을 상징하고 있다고 생각된다. 오스카는 나치스군의 폴란드 침공, 패전으로 인한 소련군의 진주 등 역사의 어두운 세월을 겪으면서 석공으로 혹은 카바레의 북치기로 전전한다. 그런 와중에서도 결혼도 하고 재산도 모은다. 그러다가 엉뚱한 살인사건에 말려들어가게 되고 광란에 빠지며 결국 정신병원에 수감된다는 이야기로 되어 있다. 이 소설은 주인공 오스카 마체라스를 내세워 1인칭으로도 기술되다가 3인칭으로도 기술되고 있다. 결국 이 소설은 난쟁이라는 불구자의 눈을 통해서 본 1925년부터 1955년까지 30년간의 독일과 독일인의 모습이 리얼하고도 시니컬하게 그려져 있다. 그것은 참으로 섬세하고도 충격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다. 뭐니뭐니 해도 귄터 그라스는 난쟁이 오스카의 시선을 통해 게르만 민족 최대의 격종기를 보게 했다는 점이 주목된다. 그는 왜 그랬을까? 그것은 아마도 인간성을 잃어버린 속세에 대한 그라스의 저항의식의 표출을 위해서일 듯하고 단순한 세태 묘사의 차원을 넘어서 시니컬한 공상을 통한 풍자를 염두에 둔 듯하다. 좌우간 난쟁이라는 불구자의 관점을 선택한 것이 이 양철북이 성공한 가장 큰 이유라는데 문학사들의 의견은 일치하고 있으며 이 오스카라는 난쟁이에게 저자 귄터 그라스의 일생의 체험이 연그러져 있음은 말할 나위가 없다. 올해 60살을 갓 넘긴 귄터 그라스는 현 독일 문단에 있어서 가장 위대하고 아울러 가장 많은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는 작가임에 틀림없다. 일부에서는 양철북을 위시한 그라스의 소설들이 다소 외설적이라는 비난을 하는 축도 있으나 그의 소설은 지속적으로 신선한 충격과 독자들의 관심을 끌어왔다.
무엇보다도 그는 지속적으로 작품을 발표해왔으며 새로운 작품이 발표될 때마다 그는 그에 대한 이런 외설 시비를 분석하고 독일과 게르만 민족의 역사에 대한 진지한 탐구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 결과 전후 독일 문단에서 그라스만큼 정력적인 작품 활동으로 생기와 충격을 주는 작가는 없는 것이다. 양철북이 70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소설이지만 계속해서 베스트셀러로 팔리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작가의 꺼지지 않는 정력과 작품 활동이 결코 독자의 외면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다. 양철북은 일종의 악한 소설이다. 악한 소설이란 특이한 성격을 가진 강골의 주인공이 겪는 파란만장한 인생의 사건들을 계기적으로 서술해 나가는 기법의 작품을 말한다. 그래서 양철북의 분위기는 매우 그로테스크하다. 예를 들어 난쟁이 오스카가 계속 북을 둥둥 치는 장면이 자주 나오는데 그것이 자아내는 분위기는 매우 이색적이다. 그가 북을 둥둥 치는 이유는 결국 이 거대한 소설의 상징적 주제의식과 연관되어 있다. 즉, 그렇게 수많은 이민족을 학살하고 세계 강국들의 강력한 응징을 받아 초토화된 게르만 민족의 그 과거를 이제는 잊어버리려고 하는 오늘날 독일 국민들을 경고하고자 하는 의도가 이 오스카의 행위 속에 내포되어 있는 것이다. 라인강의 기적이니 뭐니 하면서 양차 대전 후 서독은 인류사상 유례가 드문 경제적 부흥을 이룩한 것은 사실이다. 이런 물리적 풍요로움 속에서 다시금 나태와 망각으로 빠져드는 전후 독일 국민들의 정신을 바로잡고자 하는 의도가 이 작품 속에는 깃들어 있는 것이다. 이러한 관점에서 양철북은 일종의 세태 비판 소설적인 측면도 아울러 가지고 있다. 그의 작품 중에서 우리나라에 번역 소개된 소설로는 개들의 계절이란 것이 있는데 양철북에 결코 못지않은 문학성과 충격을 가지고 있다. 광산촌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 작품은 그라스의 젊은 시절의 체험이 짙게 깔려있다. 양철북과 개들의 시절에서는 젊은 시절의 그라스의 체험과 고난이 잘 나타나고 있다. 그만큼 젊은 시절의 체험은 한 인간의 정신재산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오늘날 그라스는 정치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으며 사회주의 정당의 당수인 빌리 브란트와 깊은 유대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